어제 뉴스 브리핑이 생방송되고 있던 바로 그 시간에 바이든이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사태에 대해서 기자회견을 하면서 나름대로 좀 힘을 좀 줘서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잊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너희를 추적해서 대가를 치르게 할 것이다. 뭐 이런 나름대로 힘줘서 한마디 하긴 했습니다만은, 하지만 이제 기자들이 다그쳐 물으니까 갑자기 고개를 푹 숙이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어제 기자회견에서 이야기했던 내용들 중에 제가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하나 있어서 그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뭐라고 이야기가 나왔냐 하면은 탈레반이 공격을 방치했다는 증거 본 적이 없다. 무슨 얘기냐면은요, 오늘 일어난 일들을 수행함에 있어서, 그러니까 이제 폭탄 테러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탈레반과 아이시스가 유착했다라는 증거는 없다. 지금 탈레반한테 우리 미국 시민들, 영주권자들, 그리고 우리 미국 시민들을 도와줬던 아프간인들에 대한 명단을 탈레반한테 줬다라고 어제 보도를 해드렸죠. 그야말로 정말 미친 듯이 아니냐. 국민들의 목숨을 이런 급진 이슬람, 극단주의 이슬람 테러 분자들한테 전달해 준다라는 것이, 이것이 과연 국가 수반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이냐? 당연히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우리 민족을, 그러니까 뭐 민족이란 표현이 우리 국민을 배신한 행위죠. 그러니까 국민을 배신하는 행위를 했으니까 당연히 탄핵해야 된다. 저희가 어제 그렇게 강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어제 이 바이든이 했던 말 중에 탈레반과 아이시스에는 유착한 증거가 없다. 이 얘기가 어디서 나온 거냐면은 중부사령부의 지금 commander chief로 있는 장군이죠. 프랭크 맥켄지라는 장군이 한 이야기입니다. 이 프랭크 맥켄지 장군이 어제 어떤 얘기를 했냐면 탈레반의 보안 지원을 계속 요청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얘기가 나왔습니다. 지금 탈레반의 도움이 없이는 미국 시민들을 공항으로 옮겨오는 것이 불가능하다. 이게 지금 미국 군부의 이야기입니다. 그 탈레반하고 지금 협조해서 움직여야 된다. 그래서 <laughs> 테러리스트로부터 도망치기 위해서 테러리스트한테 협조를 받아야 되는, 이게 참 우픈 현실이라고 말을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마치 마약을 끊기 위해서 담배를 피우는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이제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지금 보여지는데, 하여간 지금 상황이 지금 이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결국 미국 군부에서는, 국방부에서는 탈레반과 협상을 하고, 탈레반 협상을 해서 도움받는 게 뭐가 있냐면, 실제로 탈레반이 같이 미군이랑 같이 이동해가지고 우리 국민들을 데려오는 이런 게 아니고 미국 군인들이 가서 데려오는데, 미국 군인들이 미국 군복을 입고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는 탈레반도 그렇고 아이시스도 그렇고 함부로 건드리지는 않는다 이거죠. 그런데 그 군인들이 이제 민간인들을 다 데리고 이동을 해서 검문소를 지날 때, 공항으로 오기 위해서는 곳곳에 설치되어 있는 검문소들을 지나게 되어 있는데, 그 검문소를 지날 때 그 검문소를 지키고 있는 탈레반들이 이 사람은 아프가니스탄을 떠나도 되는 사람, 이 사람은 아프가니스탄 떠나면 안 되는 사람, 그거를 지금 검문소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프랭크 맥켄지 장군이 한 이야기를 저희가 종합을 해보면 내용이 결국은 그겁니다. 미군이 열심히 시내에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을 모았습니다. 데리고 옵니다. 데리고 오는데 미국 시민도 있고 영주권자도 있을 수 있고 또 그 사람들을 도와서 같이 일했던 또 다른 아프간 주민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들을 데리고 지금 미군이 쭉 오는데 중간에 검문소에 와서 딱 보니까 탈레반이 검문소를 지키고 있다가 와가지고 미군이 왔네. 미군이 왔으니까 미군이 데리고 온 사람들은 다 무사 통과 아니라는 거죠. 한번 쭉 둘러보고 이 사람이 정말 아프간을 떠나야 되는 사람인지 아닌지 자기들끼리 또 검증을 한다는 겁니다. 거기에서 미국 시민이라 영주권자인 것이 확인이 되면 물론 보내주겠지만 아프간 주민들에 대해서는 생각이 얼마든지 달라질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게 이제 첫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가 뭐냐 하면 검문소를 통과하지 않고 폭탄을 자켓을 입고, 이 자살 테러라고 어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 사람이 차를 몰고 와가지고 차량을 터트린 게 아니라 옷에다가 자켓에다가 폭탄을 잔뜩 붙인 폭탄 자켓을 입고 와가지고 그걸 터트렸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폭탄 자켓을 입고 온 이 테러리스트가 검문소를 어떻게 통과해서 공항 앞까지 왔느냐, 공항 게이트까지 올 수 있었는가, 어떻게 그게 가능했느냐? 탈레반에 있는 사람들이 통과시켜주지 않으면 그게 가능하겠느냐? 더군다나 그런 폭탄을 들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런데 이 맥켄지라는 장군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탈레반한테 계속해서 보안 지원을 요구하겠다. 명단 다 넘겨줬으니까 그 명단에 있으면은 통과시켜 보내달라. 이 얘기입니다. 지금 상황이. 탈레반한테 명단을 주었으니까 탈레반들이 검문소에서 지키고 있다가 그 명단에 있는 사람이면 통과시켜주고 그 명단에 없는 사람이면은 너는 명단에 없으니까 너는 여기 우리가 잡아둬야 돼. 계속 여기 있어. 뭐 이렇게 하겠다라는 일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인데, 이것을 저희가 과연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솔직히 잘 모르겠다. 지금 일단 공화당 쪽의 하원에서는 이번 사태에 대해서 바이든이 어떤 결정을 내렸고 어떤 보고를 언제 어떻게 받았는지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조사하는 조사 작업을 진행을 하겠다. 그런 조사 작업이 일단 철수작전이 중요하니까 그거 먼저 끝내놓고 철수작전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제대로 된 조사를 하겠으니 당신들이 그 공무원들끼리 서로 주고받았던 모든 연락 기록, 보고서 내용, 서류들 전부 다 제대로 다 보관해라. 없애지 말고 하나같이 다 온전하게 보관해라 라는 내용의 서한을 보냈습니다. 그 서한을 보낸 사람들이 3명인데요. 데빈 누네스라고 하원 정보위원회의 공화당 랭킹위원, 그러니까 상임위원이고요. 마이클 로저스는 하원 군사위원회의 상임위원, 마이클 맥콜 하원의원이 외교위원회의 상임위원입니다. 그러니까 군사위원회, 정보위원회, 외교위원회 이 하원의 세 개 위원회가 합동으로 바이든을 조사하겠다. 이제 지금 이렇게 나온 것입니다. 제가 볼 때 이제 수순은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바이든에 대한 불신임 결의안, 이것을 이제 통과시키려는 시도가 있을 것이고요. 탄핵, 안타깝게도 이제 그 마조리 테일러 그린 의원이 내놓은 탄핵 결의안은 지금 당장 통과가 되기는 어려울 것 같고, 하지만 불신임 결의안은 어쩌면 민주당 의원들의 도움을 좀 받아서 민주당 의원들 중에서도 바이든이 잘못했다라고 인정하는 의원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 몇 명의 도움을 받으면 하원을 통과시킬 수가 있는 상황이어서, 그래서 이제 불신임 결의안을 먼저 통과를 시킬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나서는 하원위원회 세 곳에서 합동으로 바이든에 대한 조사 작업이 지금 진행이 될 것이고, 그 조사위원회의 조사 결과가 발표가 되면 그때 또다시 탄핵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지금 다시 나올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지금 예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현재 지금 의회에서 진행되고 있는 일들은 그런 지금 수순을 밟게 될 것이다. 하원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니까 낸시 펠로시도 지금까지는 아프가니스탄에 대해서 되도록이면 말 안 하고 지내려고 했던, 전 그리고 오바마도 정말 괘씸한 게, 오바마도 그동안에 한마디 일체 안 하고 자기 생일 파티 신나게 한 이후로 계속 조용히 하고 쫙 있다가 아프간에서 폭탄 테러가 터지고 나니까 그제서야 슬쩍 기어 나와가지고 한다는 이야기가 뭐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고 뭐 이런 이상한 이야기 하나 하고 또 쏙 들어갔습니다만은 하여튼 괘씸하기 짝이 없죠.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은 하원위원회가 아프가니스탄 사태에 대한 브리핑을 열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펠로시 입장에서 보아서도 그냥 넘어갈 수는 없겠다라는 판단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당 안에서도, 민주당 의원들 중에서도 상당수가, 아주 많은 수는 아니겠지만 꽤 적지 않은 숫자가 바이든의 이번 아프간 작전은 정말 큰 실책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펠로시 하원 의장도 그냥 무시하고 넘어갈 수는 없는 문제다. 언론들도 지금 전부 다 바이든한테 등을 돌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펠로시 하원 의장도 청문회 정도 혹은 브리핑 정도는 갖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고요. 근데 브리핑이나 청문회만 가지고는 절대 우리가 인정할 수가 없죠. 결국 하원에서 지금 제대로 된 조사위원회 이야기가 좀 나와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한 가지 걱정되는 것은 조사위원회가 이 바이든의 결정에 대해서 조사하는 것은 좋은데 이것을 가지고 민주당 쪽에서 또 딜을 걸어올까 뭐 이런 걱정을 좀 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1월 6일 조사위원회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1월 6일 조사특위하고 이번에 바이든의 아프간 사태 조사특위가 만들어지게 되면 그 아프간 사태 조사위원회하고 야 퉁치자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정치 거래를 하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질까 봐 저희는 지금 약간 걱정하는 부분이 좀 하나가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저희는 생각을, 많은 국민들이 사실 딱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아예 그냥 바이든하고 카멀라 해리스하고 둘 다 싹 그냥 자리에서 잘라내라. 펠로시가 그러면 대통령 대행이 될 텐데 그건 그때 가서 다시 이야기하죠. 펠로시를 어떻게 다룰지에 대해서는 그때 가서 다시 얘기할 문제인 것 같고, 일단 지금 바이든하고 커멀라 해리스 먼저 백악관에서 좀 쫓아내자. 이렇게 지금 많은 국민들이 사실은 그런 마음을 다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인데 실제로 지금 정치 현장에서 워싱턴 정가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야기들은 그거하고는 약간 지금 온도 차이가 있는 상황이다라는 이야기죠. 좀 두고 보겠습니다. 케빈 매카시 공화당 하원 원내대표 같은 경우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심판의 날이 올 것이다. 바이든한테 한 이야기입니다. 심판의 날이 올 것이다. 저희는 그래서 결국은 조사위원회가 만들어지고 조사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탄핵 결의안이 제대로 만들어져서 다시 나올 것이다. 조사가 이루어져서 조사 결과에 의한 어떤 근거를 가지고 탄핵 결의안이 만들어져야 좀 더 탄핵 결의안의 내용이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정당성을 확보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린 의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충분히 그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는 있는데 초선 의원이고 의지가 앞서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일을 성사시키는 절차를 만들어가는 과정은 아무래도 좀 어리숙한 부분이 좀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동료 의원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지는 못하는 이런 상황이라고 제가 보고 있기 때문에 하여튼 예. 어쨌든 지금 바이든 탄핵의 시계는 지금 돌아가고 있다. 그 시간은 오고 있다 하는 부분 저희가 지금 일단 긍정적으로 좀 받아들여서 보아야 하겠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제2의 폭탄 테러가 경고가 날라온 상황이다. 그래서 오늘 바이든하고 해리스한테 지금 국무부하고 국방부에서 브리핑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또 다른 폭탄 테러 위협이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브리핑이 있었다고 하고요.
이게 이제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은 어떻게 하면은 우리 국민들의 목숨을 한 명이라도 더 보존하면서 안전하게 대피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방안들을 만들어야 할 것이고, 그것은 개인이 혼자 똥꼬집 부리는 것으로 해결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본인이 무슨 천재도 아니고, 무슨 신도 아니고, 본인이 무슨 어떤 개인적인 어떤 대단한 능력이 있는 게 아닌데 누가 보아도 그냥 평범한 할아버지로밖에 안 보이는, 어찌 보면 약간 치매기까지 있는 평범한 할아버지로밖에 안 보이는 이런 양반이 지금 계속 똥꼬집 부리고 있어야 될 지금 타이밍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서방 선진 7개국 정상회담에서 8월 31일 날짜를 늦추자라고까지 이야기를 했는데, 그럼 바이든이 은근슬쩍 탈레반 앞에서 지금 뭐라고 그래야 됩니까? 지금 엄살 부릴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야, 나는 뭐 솔직히 탈레반 너희들하고 약속을 내가 지키려고 했는데 지금 뭐 다른 선진국 정상들이 이게 상당히 좀 나를 힘들게 한다. 지금 너도 봐서 알겠지만 우리 국민들 이거 다 빠져나가려면 시간 좀 걸리지 않냐. 조금만 좀 늦추자. 원래 내가 처음에 9월 11일까지 빠지려고 했던 거 아니었니? 뭐 이러면서 좀 약간 좀 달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저는 그게 안타까운 겁니다. 예, 너무나 그게 안타까운 겁니다. 예. 도대체가 협상을 하는 게 아니라 질질 끌려다니고 있는, 질질 끌려다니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